성경이 시작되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장엄하고도 엄숙한 창조의 선포로 시작됩니다. 간단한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누구라서 감히 이 같은 말을 언급할 수 있겠습니까? 창조를 했다면 창조된 그 모두를 설명해 줄 수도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 외에 천지 만물을 내가 창조했다고 말하는 신을 보셨습니까? 성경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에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람들이 믿고 있는 신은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세상 그 어떤 신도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고 말하는 신도, 그렇다고 창조된 그 모두를 설명해 주는 신도 없습니다. 오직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이것이 제가 하나님을 믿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혹시 건물을 짓지 않은 사람이 그 건물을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건물에는 눈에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건물을 짓지도 않은 사람이 어찌 그 건물의 전기 배선이며 수도 배관이 어디로 어떻게 깔려 있고 이어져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조 사실뿐 아니라 창조된 그 모든 것을 너무도 자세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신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제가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더욱 중요한 사실은 그 모든 말씀이 이미 인간의 지혜와 이성을 철저히 초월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결코 생각할 수도 추측할 수도 없는 불가능한 부분으로 오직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만이 설명이 가능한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할 수밖에 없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특히 성경은 현대 과학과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동안 이해되지 않던 수많은 부분들이 이미 과학적으로도 명백한 사실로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현대 물리학의 초석을 놓은 아인슈타인도 종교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이고 과학이 없는 종교는 장님이다. 나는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흔적을 찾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